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, 이태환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, 이춘희 시장님과 최기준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조치원읍 제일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소속 서금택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은 오늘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세종시가 무궁화 브랜드 도시로 정착하기 위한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. 무궁화는 대내외적으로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이며 우리 민족과 오천 년 동안 관계를 맺어왔습니다. 문헌으로 확인되는 가장 오래된 나라꽃입니다. 또한 대통령 휴장, 국회의원 배지, 법원의 문장 등 무궁화는 이제 영광을 상징하는 꽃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전국에 심긴 무궁화는 이와는 다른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. 산림청과 전국 지자체 등에서 우리 꽃 무궁화를 친근, 친근하고 아름다운 꽃으로 인식시키기 위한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널리 사랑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우리 시에서도 무궁화 브랜드 도시로 자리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에 세종시 무궁화 도시 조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고, 무궁화 도시 조성을 위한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무궁화 공원을 조성하는 등 대대적으로 심고 가꾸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꽃으로 자리 잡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이는 무궁화가 아무 곳에나 심어도 잘 자란다는 인식 때문에 키 큰 가로수 아래나 건물 뒤편 그늘진 곳에 심거나 수년간 방치하였다가 굵은 가지를 한꺼번에 잘라내 나무 모양을 망가뜨리는 등 잘못된 관리 방법이 적용되는 사례가 많았기 때문입니다. 무궁화는 공해에 강하고 도로변 등 척박한 환경에도 살아남는 강한 나무지만 양지 바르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심고 가지치기, 비료주기 등 매년 지속적인 관리를 철저히 해주어야 합니다. 나라꽃의 위상에 맞는 아름다운 꽃을 오랫동안 피우기 위해서는 많은 정성이 필요합니다. 이에 세종시가 무궁화 브랜드 도시로 정착하기 위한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. 첫째, 더 많은 무궁화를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동안 식재된 무궁화의 실질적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. 관내 무궁화를 전수조사하여 촘촘한 곳은 솎아내고 삐죽이 볼품없게 자란 나무는 수명을 갖고 이, 삼 년 동안 집중 관리하여야 합니다. 또한 공원에 심은 나무는 타원형으로, 가로수로 심은 나무는 이, 삼 미터 내외로 관리하는 등 식재 방법을 달리하여야 합니다. 이를 위해 전문가의 자문을 얻어 올바른 방식으로 심고 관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. 두 번째, 수령이 오래된 나무, 수명이 아름다운 나무 등을 선정하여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나무로 가꾸어 나가야 합니다.
강릉 방동리에는 천구백 년 무렵 식재된 추정 수령 백십오 년 된 무궁화나무가 있습니다. 국내 무궁화 중 가장 크고 아름다운 오래된 나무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이처럼 우리도 무궁화를 귀하게 대접하고 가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우리 꽃 무궁화의 역사와 스토리를 알리기 위한 무궁화 박물관을 세울 것을 건의합니다. 한민족이 하나의 꽃과 오천 년이란 긴 시간을 함께해온 것은 우리 민족과 무궁화가 유래하다고 합니다. 긴 역사만큼 다양한 이야기가 담긴 무궁화 박물관을 세워 국가 정체성과 국민의 자긍심을 대변하는 나라꽃 무궁화를 우리 아이들에게 널리 알려 선조들이 고귀한 정신을 길이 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. 무궁화를 사랑하고 소중히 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당연한 몫이며 귀한 꽃으로 함께 갖고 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올해는 우리 시의 무궁화 도시 조성을 위한 제일 차 기본계획이 마무리되는 시점입니다. 앞으로 효율적인 예산 관리와 전략적인 제이 차 계획을 수립하여 세종시가 대표적인 무궁화 도시로 정착해 나가기를 바랍니다. 끝까지 경청해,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